안녕하세요. 원고하기 싫어 TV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제가 드디어 드디어 펑코 회사의 <laughs> POP 시리즈 펑코팝을 사게 되었어요. 참 이게 엑스맨을 좋아하면서 제가 진짜 처음 사는 게 맞네요. 올해가 마블 엑스맨 20주년이에요. 무비 엑스맨 20주년이고요. 그래서 이 20주년을 기념해서 펑코팝에서 엑스맨 캐릭터 라인업이 새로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이 소식을 처음 들은 건 올해 5월 20일이고, 그 다음에 이걸 받은 건 11월 22일에 받았어요. 지금 이것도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원래는 7월인가 8월에 받기로 돼 있었는데 9월쯤 월마트에서 미뤄진다고, 배송 미뤄지게 되었다, 미안하다 <laughs> 메일이 왔었고, 그리고 또 10월에 또 backorder로 넘어가서 언제 보내줄지 모르겠다, 이렇게 한 두 번 정도가 밀렸어요. 그래가지고 막, 아, 이거 뭐 취소가 되지 않는 이상 기다려보자 했는데 한 6개월 만에 받았네요. 6개월이면 쏘쏘하죠. 얼마 전에 받은 건 1년 2개월을 기다렸으니까요. <laughs> 피규어 사면서 이제 오래 기다리는 거는 익숙해서 6개월 정도면 괜찮은 정도입니다. 20주년 기념으로 나온 펀코팝 종류가 총 12종류인데요. 일단 한 가지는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에 나왔던 매그니토가 한정판으로 나왔어요. 이건 리미티드 에디션이라서 저도 <laughs> 주문 언제 해야 되지? 이렇게 좀 이렇게 노리고 있다가 좀 놓쳤어요, 그거는. 그래서 이거는 못 샀고, 그거 한 종류. 그 다음에 울버린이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X수트 버전, 그리고 또 하나는 탱크탑 버전이에요. 이게 나시티를 입은 <laughs> 로건인데, 저희는 난닝구 로건이라고 해서 <laughs> 저랑 같이 공부한 떼님은 난닝구 로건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 로건 두 종류가 있고요. 매그니토 리미티드 에디션 말고 통상판 하나, 그 다음에 프로페서 X, 찰스 하고요, 진그레이, 스톰, 로그, 미스틱, 비스트, 사이클롭스, 비스트, 이렇게 라인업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사고 싶어서 고민했던 건 미스틱인데, 이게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무리 <laughs> 펑코팝이 부피도 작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모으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거를 마음에 든다고 다 샀다가는 이게 <laughs> 집이 이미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골라서 샀어야 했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는 울버린 X수트 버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도 울버린 하나 더 있는 거는 나시티 입은 거, 그 다음에 매그니토 통상판, 그 한정판은 못 샀고요. 그냥 일반판 매그니토하고 찰스 자비의 프로페서 X 펀코팝, 이렇게 전 네 종류 샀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언박싱 해볼게요. 짠! 이게 월마트에서 온 박스입니다. 월마트는 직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배대지 썼고요. 월마트 해주는 데는 얼마 없었던 것 같아요. 구매대 해주는데 몇 군데 알아봤었는데 한 두 군데 정도는 안 될 것 같다고 뺀지 먹고, 제가 이거 주문한 거는 뉴욕걸즈에서 배대지 써주셨어요. 그래서 오! 짜잔, 이것이 월마트 <laughs> 박스입니다. 펀코팝 6개 샀는데 이 정도 박스가 왔네요. 꽤 커요. 그동안 받았던 박스 중에 제일 큰 듯? 그지? 그래서 개봉해볼게요. 휴, 그래도 꽤 오래 기다렸다. 여기 써있어요. 펀코팝 마블 엑스맨 20주년 울버린 인 재킷. 짠짠. 근데 이거 약간 내가 검수해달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냥 박스채로 보내줬네. 아마 열어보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검수 요청하면 불량품 있나 없나 확인하고 보내주는 것도 있거든요. 난 신청한 것 같은데 왜 그냥 보내준 것 같지? 참 귀여워. 저 사실 펀코팝 진짜 취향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너무 심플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별로 사야 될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약간 그동안에 있었던 펀코팝도 안 사곤 했는데, 자, 볼까요? 짠! 오. 근데 내가 취향 아니라고 했는데 이렇게 막상 또 내 거라고 생각하고 보니까 이 저 까만 눈에 빠져들 것 같네. <laughs> 볼까요? 그래서 오, 찰스. 일단 제 것만 꺼내야 돼가지고 떼님 드릴 거는 빼놓을게요. 난닝구 로건이랑 프로페서 X 사셨거든요. 그 두 개는 떼님 걸로 빼놓고 일단 얘네 먼저 꺼낼게요. 이렇게 해서 네 종류 구매했고요. 이 펀코팝에 번호가 매겨져 있어서 번호대로 일단은 나열해봤어요. 제일 왼쪽이 울버린 자켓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매그니토, 찰스, 프로페서 X, 그 다음에 아, 저건 로건이라고 하는구나. <laughs> 난닝구 로건이 <laughs> 아니라 그냥 로건으로. <laughs> 네, 저 나시티 입은 버전의 로건, 울버린이에요. 하나씩 차근차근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교수님인데 <laughs> 프로페서 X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이거 장유유서라고 그러죠? <laughs> 어른 먼저. <laughs> 어른 먼저. 그래서 여기 보니까 bobblehead라고 써있네요. 오, 이것도 bobblehead구나. 펑코팝도. 그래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딱히 테이핑이 돼 있진 않아서 아! 여기 이렇게 라인업이 다 있어요. 한정판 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총 11종이에요. 하, 진짜 많다. 진짜 20주년이 좋긴 좋네. 짱이다. 이렇게 머리만 빼꼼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자, 일단 개봉해 볼게요. 짠. 짠. 교수님. 찰스는 처음 사보네. 오. 정말 대머리지만 이 휠체어 때문에 <laughs> 휠체어 구현이 더 힘들었을 듯. 교수님. 귀엽네. 저 까만 눈동자에 빠져버릴 것 같아. 어? 신기해. 이거 코 있는 거 알아? 코도 있어. <laughs> 뭐지? 이 디테일 굉장한데? 그렇습니다. 우리 교수님. 근데 휠체어 디테일 되게 좋아요. 어? 두 번째로 매그니토 개봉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버블 해두고, 오. 박스는 이렇습니다. 아, 매그니토 from 엑스맨 더 라스트 스탠드네요. 그래도 이게 다 버전이 확실하게 다 정해져 있네요. 매그니토. 사실 이거 퀵실버 아빠라서 샀어. <laughs> 원래 이거 한정판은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버전이라서 사실 그걸 진짜 사고 싶었는데 못 사서 너무 아쉬워. 피터 에비야. 짠. 오. 난 펑코 이거 베이스가 없는 게 신기하네, 얘네. 이거 말고 그 뭐지? 데이즈 오브 퓨처 패스트 버전은 영 에릭이라고 써있어요. 영 매그니토라고. 그럼 이거는 <laughs> 올드 에릭이니까 그래서 그런가? 눈가에 주름이 있어요. <laughs> 왜 이런 데서 리얼한 거야, 펑코? 이 단추구멍 눈 주제에. 근데 이거 세워지긴 세워지나? 베이스가 없어서. 아, 근데 또 세워져. 이게 진짜 신기하네. 그래서 망토도 착실하게. 어? 이게 되게 헬멧이 이렇게 캐릭터화 돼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귀엽다. <laughs> 그래서 그냥 얼굴 주름 있는 거 봐. 신기하네. 눈썹도 회색이야. <laughs> 박력 있는 포즈. 짠. 그 다음에 이제 울버린 X 수트 버전이에요. 머리 너무 귀여워. 진짜 코스베이비도 그렇고 로건 머리 재현 진짜 잘해주는 것 같아. 이렇게 여기도 배경 있고요. 이거는 엑스맨이라고만 써있네요. 엑스맨 1, 2 상관없이 그냥 X 수트 버전인 것 같아요. 팝! 참, 내가 펀코팝을 사다니. 휴. 피부색은 좀 까만 편이네요. 짠! 개봉할게요. <laughs> 울버린답게 아주 박력 있게 나왔네? 아, 진짜. 근데 이 울버린 포즈 본 것 같아. 그치? 되게 익숙한 포즈야. 짠! 정말 슬프게도 스크래치가 있네요, 얼굴에. <laughs> 약간 빛에 비치면 조금 보이는 정도라 뭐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또 스크래치가 로건이 왔어. 슬프게. <laughs> 그래서 울버린. 참 신기하죠. 이렇게 베이스가 없는데도 잘 서다니. 이 네코미미 너무 귀여워. 그치? 머리 구현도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닝구 로건. <laughs> 얘도 분명히 어느 작품에서의 울버린인지 써져 있겠죠? 한번 돌려볼까요? 짠! 아, 엑스맨 오리진 울버린이네요. 그 엑스맨 탄생 울버린 버전인 것 같아요. 로건 from 엑스맨 오리진 울버린. 로건 from이라고 하니까 참. 자, 그러면 이 수염 되게, 이 펑코팝은 요 수염 일러스트가 되게 귀엽다. 여기 삐죽삐죽해. 얼굴이 네모나다 보니까 이쪽이 좀 더 튀어나올 수밖에 없나 봐, 수염이. 자, 그러면 개봉해볼게요.
아주 다소곳하게 <laughs> 다소곳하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얍. 짠. Bobblehead. 되게 코스베이비 bobblehead랑 또 느낌이 다르다. 그쵸? 너도 무리 없이 잘 설 수 있겠지? 난닝구 로건. 난닝구 잘 입고 있어요. 머리카락도 귀여워. 네코미미. 쭉 뒤돌아볼까? 그래서 펀코팝 이렇게 네 종류 사봤는데 이런 약간 진짜 이런 심플하고 쬐끄만한 애들이 그렇듯 이렇게 모아놓으면 귀여운 것 같아요. 오! 그래, 한 4개는 사야겠다. 그래도 펑코. 어차피 박스 보관할 거긴 한데. 오, 그림이 좋네요. 진짜 다른 캐릭터도 다 사고 싶었어. 마블 무비 엑스맨 20주년 기념 펑코 이렇게 울버린 엑스맨 수트 버전, 그 다음에 매그니토, 프로페서 X, 난닝구로 뭐였지? 아, 맞다. <laughs> 엑스맨 오리진 울버린 펑코 4종류 한번 개봉해봤어요. 펑코 그래도 관심 없었었는데 이렇게 최애 장르의 최애캐들이 나오니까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되게 귀엽네요. 펑코 공식 굿즈니까 나오면 사세요. 결론 사야 된다. 사서 모아놔야 된다. 박스랑 같이 전시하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사라는 뜻입니다. 예. 강추 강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난닝구로건!